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와일드헌터 200까지 육성기가 되겠습니다. 얼른 유니온을 8000까지 찍고 싶은데 일단 와일드헌터부터 찍어볼게요. 이 녀석 키우고 나니 유니온이 딱 1850 달성했네요. 자, 일단은 대충 토벤머리로 결정해주고, 아이디는 뭐가 좋을라나? 대빠와헌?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집사 대빠로 하자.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처음에 친구들과 숨바꼭질하는 퀘스트는 그냥 넘어가도 무방합니다. 그냥 이렇게 지나쳐 주세요. 와일드헌터의 유니온 효과는 공격 시 확률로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링크 스킬은 부활 시 2초간 무적이며 레지스탕스 캐릭을 전부 육성 시 8초로 늘어납니다. 자, 납치당하고 나서 바로 초반캐 후다닥 해주시면 와일드헌터로 1차 전직 완료하게 됩니다. 사냥에 앞서 탈 것인 재규어를 포획해주시고 컬렉션을 모아주세요. 희귀 재규어들은 채널을 변경하다 보면 채팅창에 메시지와 함께 일정 확률로 나타납니다. 깊어지는 숲 1로 이동하셔서 30까지 키워주시면 됩니다. 몬스터들이 알아서 맞으러 오기 때문에 사냥이 엄청 쉽습니다. 깊어지는 숲에서 30까지 찍어주시고 바로 2차 전직 완료. 2차 전직 후 바로 골드비치로 이동. 여기서도 퀘스트 좀만 진행하다 보면 바로 35가 됩니다. 35부터는 와일드보의 땅으로 이동해서 46까지 육성하였습니다. 근데 one kill이 안 나네요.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아씨, 그래도 one kill이 안 되네. 사냥하다 귀걸이 나와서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어예, 이제 one kill이다.
닭들이랑 춤추고 나니 46이 되었습니다. 46부터 63까지는 슬리피우드 조용한 습지에서 레벨업 해주시면 됩니다. 63까지 키우는 이유는 다음 사냥터로 바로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대충 모자를 구입해줍니다. 대충 잡아줍니다. 대충 3차 전직이 끝났습니다. 어? 뭐지? 어우씨, 레벨업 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와우.